발레 그림 보실 때 뒤를 잘 봐야 돼요. 자꾸 저런 검은 턱시도 입은 남자가 나와요.
관객이면 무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왜 뒤에 있지?
무대하는 사람 아닐까요? 저기 올라가 있는 거 보면?
에드가 드가는 잘 보면 저희 중간에 있는 작품이 드가의 말년작 중 하나고요. 첫 느낌 어떠세요? 이 중반 작품이랑 말년작이랑 비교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디테일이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좀?
오,
그냥 그림만 놓고 보면 전혀 또 같은 화가라고 못 느낄 정도로
맞아.
음,
이런 건 약간 엄청 섬세한데
섬세해. 맞아.
어,
요건 좀 뭔가 그냥 득도한 느낌으로 이렇게 슥슥한.
아, 해탈한 느낌으로.
예.
약간 잘 본 게 저런 섬세한 그림이 초기작일 확률이 높아요.
음.
초기작이고 뒤로 갈수록 좀 더 거칠어지고 더 빠르게 그린 느낌인데, 에드가 드가는 특이하게도 머리를 말리는 여자나 머리를 빗는 여성들을 많이 그렸어요.
음.
그리고 저런 어떤 사람의 움직임을 묘사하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약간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튜디오에서 잘 짜여진 사진이 아니라 스냅 사진 같은 거.
아.
그런 느낌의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사실 드가는요, 한 가지 안타까운 게 아까 우리가 얘기할 때 뭔가 좀 거칠어졌다고 얘기했잖아요. 단순해지고. 이 작품을 완성할 때쯤이면요, 시력을 거의 잃어가고 있었어요.
아,
아,
예, 그래서 시력을 잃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그림이 단순해지고 거칠어지게 있는 거죠.
진짜? 그거를 듣고 보니까 엄청 대단한 그림이네요.
더 멋있게 느껴지는데.
오.
자, 그럼 일단 어린 시절로 가볼 건데 어땠을 것 같으세요? 잘 살았을까요? 못 살았을까요?
근데 그림이 약간 보면은 발레가 막 길에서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조금 갖춰진 데서 하는
어,
그치, 그치.
거니까. 그리고 실내에서만 그렸다는 게 약간
어,
아, 그렇네.
좀 있는 집 아닌가.
실내에서 그렸다는 게.
예리했어.
어.
굉장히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났어요.
아, 그래.
오,
그러니까
야외를 안 나가는 거야. 야외를 죽어도 안 나가는 거야.
오. <laughs>
아버지가 이 이탈리아계 프랑스인이고 은행가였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이제 또 예술적 감각이 있는 어머니였어요.
아.
집안 분위기가 드가에게 자연스럽게 교양, 또 예술을 주입시켰던 거죠.
음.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주 드나들던 곳이 루브르 박물관.
아,
드나들면서 이제 거장들의 그림을 많이 본 거죠.
어.
처음부터 발레리나를 그린 건 아니고 이제 그리다 보니까 점점 본인이 좋아하는 인물의 동작을 포착하는 쪽으로 나아간 거죠.
음.
그래서 초반 작품은 오히려 드가 느낌이 안 들 수도 있어요.
음.
자, 그리고 이 또 문제가 뭐냐면 부모님이 자기 힘으로 돈을 많이 벌고 특정 위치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화가로 가는 건 반대해요. 아들이 예술가가
아,
아, 그치, 그치.
되는 건 반대하고 법대를 가라.
아,
약간 법원 같은 데서 일하길 바랬던 거죠. 이제 드가도 처음에는 법대를 선택했어요.
음.
공부도 꽤나 했었는데 화가 중에 그 고전 화풍을 굉장히 잘 그리는 앵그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 앵그르라는 화가가 미술사에서 굉장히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요. 신고전주의, 깔끔하고 깨끗하고 멋있는 신화 그림, 고전 화풍을 굉장히 잘 그리는 사람인데,
아, 딘딘 씨가 좋아하는.
음,
근데 앵그르가 당시에도 거장이었거든요. 드가한테 이런 말을 했대요. 삶에서 그리고 추억에서 선을 많이 그려라. 그럼 훌륭한 화가가 될 거다.
음.
선을 많이 그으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청년기에 대표작이라 불리는 작품이 있는데 그게 저 옆에 있었던 이 그림인 거죠.
아,
확실히 다르죠, 후기작이랑.
진짜 약간 그 풍이 있다.
네.
그죠? 약간 고전 느낌도 들고.
디테일하고.
맞아요. 디테일하고, 이땐 깔끔하잖아요.
사진 같고.
요 작품부터 이제 약간 그거를 인정을 받기 시작한 거예요.
음,
이때부터 인정했다고 하긴 조금 애매하기도 해요.
어, 어, 음,
근데 어쨌든 근데 원래 잘 그렸던 사람인 건 맞고, 자, 이 작품은 드가의 초기 걸작으로 유명한데 이 그림을 완성하던 중에 아까 루브르 박물관 얘기했잖아요.
음.
루브르에서 한 화가를 만나게 돼요. 그 화가가 누구냐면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게 될 건데 에두아르 마네라는 사람을 루브르에서 만난 거예요.
음,
네.
음.
그리고 우연히 만났대요.
우연히?
근데 그때가 약간 이 루브르가 이런 젊은 화가들이 많이 모이던 장소이기도 했어요.
어,
홍대 언더그라운드 공연장에 이제 주석형 있고 막 에픽하이 형들도 있고 막 약간 요런 느낌이네요.
그러니까 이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비슷한데, 그러니까 고전 그림들이 많았잖아요, 루브르에. 그걸 보면서 이 사람들은 새로운 화풍을 추구하지만 고전 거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할 수
음,
음,
있는 상태에서 넘어간 것과 이걸 못해서 <laughs> 다른 화풍을 추구하는 건 다르잖아요.
그쵸, 기초가 있어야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그 기초를 다지면서 새로운 꿈을 꾸던 사람들이 여기 많이 모였던 거죠.
음,
자, 그리고 에드가 드가와 마네는 서로의 예술을 존중해주는 관계가 돼요.
음,
그리고 지금 말로 치면 베스트 프렌드가 된 거죠.
음,
그러면서 드가는 점점 인상주의 화풍을 닮아가요. 당연히 교류하니까.
음,
그리고 인상주의 핵심 멤버가 된 거죠. 그리고 파리에서 열리는 인상주의 전시회에 함께 참여하면서 이제 인상주의 화가로 알려지게 된 거죠.
음.
그리고 이때 발레리나 그림을 좀 그려요.
음.
자, 하나 볼게요.
음,
그래, 이거 아까 되게 궁금했어요.
음.
발레리나 옷에 꽃 같은데 약간 피 같기도 하고 뒤에 막 불 나고 그래서 네, 저는 약간 지옥의 마지막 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봤어요.
오, 아, 저기 불로 보이는구나.
지구 멸망이 돼도 나는 막 피를
네,
춤을 추겠다.
흘리며 춤을 춘다 약간 이런 걸로 봐가지고 와, 엄청 낭만 있다 이랬는데.
와, 야, 아, 말하고 보니까 얼굴도 너무 무서워요.
지구 멸망까지 간다고요, 여기서? 근데
그니까.
어.
한 가지 좀 오해를 풀어야 되는 게 이 드가는 얼굴을 세세하게 예쁘게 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음.
음,
들면 우리 이렇게 무대를 볼 때 조명이 얼굴 확 때릴 때 이상하게 보일 때가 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순간들을 그대로 그려버려요.
아,
아.
지금 딱 그거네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어.
다른 화가들은 그래도 얼굴을 좀 예쁘게 꾸며줄 텐데 드가는 그런 게 없어요.
음.
그냥 그 현장에서 빛에 보이는 그 모습을 그대로 그려버려요. 그래서 우스갯소리로 여성들이 드가한테 그려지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다는 얘기도 있어요.
아,
꾸며주질 않으니까. 근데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인상주의 화가들이 보통은 밖에서 그리거든요. 근데 드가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실내에서 실내 조명에 의지한 채로 많이 그려요. 그리고 그 발레리나의 동작, 움직임 이런 것들을 포착하는 거죠. 그리고 드가는 이 발레리나나 무용수를 많이 그리긴 했는데 특이하게도 남자 무용수를 그린 적이 거의 없어요.
어, 그렇네요.
음.
대부분 여성. 그러니까 사실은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발레라는 그 예술을 좋아했다기보다 그런 여성 발레리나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았던 거죠. 근데 또 왜 그랬냐면 이게 좀 이렇게 불편한 얘기일 수 있는데 이때 발레는 어떻게 보면 약간 환멸이 느껴질 수 있는, 특히 발레리나 입장에서는. 왜냐하면 봐야 될 곳이 하나 있어요. 공연을 하는데 좌측에 잘 보면 턱시도 입은 남자 있죠.
네.
드가는 나중에 발레 그림 보실 때 뒤를 잘 봐야 돼.
음.
자꾸 저런 검은 턱시도 입은 남자가 나와요.
무대하는 사람 아닐까요? 저기 올라가 있는 거 보면?
관객이면 무대 앞에 있어야 되는데 왜 뒤에 있지?
이 당시에 발레 스쿨을 다니던 애들이 보통 10대 초반이었을 건데 지금 생각할 때는 부유한 사람들이 이렇게 발레를 배운다고 생각하지만 이때만 해도 굉장히 하층민들,
그치, 부유한 사람들의 약간 취미 느낌이지. 아,
아,
가난한 사람들, 그리고 어린 소녀들이 이렇게 자신의 어떤 신분 상승을 위해서
아,
아,
발레를 하는 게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10대 가난한 소녀들이 발레 무대에 서서 스폰서들에게 잘 보이면 거기서 후원을 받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나쁜 후원인 거죠.
아.
그러니까. 그래서 네,
10대인데.
아, 그럼 그냥 저기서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네?
보고 있는 거죠.
아,
아,
자신이 누구를 고를지. 그래서 에드가 드가는 잘 보면 발레리나를 그린 것도 맞지만 사회 고발을 좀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음,
이걸 좀 안 좋게 본 거죠, 에드가 드가는.
아.
밝게 그린 게 아니라 그런 무거움과, 사실 저 발레리나는 지금 행복한 게 아니거든요.
음,
스폰을 받아야 되니까 힘드니까 그런 느낌이 들어있는 거죠.
음,
뭔가 되게 철학적인 분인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시대를 정확하게 보는 눈이 있었던 거죠. 꾸며지지 않고 꾸미지 않고. 이게 또 요즘 들어서 재평가를 받고 있어요.
음,
시대에 대한 저런 고발을 했다.
음,
당시 프랑스 사회에서는 우리 고흐편에서 한번 얘기했었는데 일본 목판화에도 관심을 가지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본 구도를 굉장히 잘 써요.
음.
아,
약간 좀 그게 또 고독해 보이게 만들거든요. 약간 시선이.
소 그림이 딱 그렇네요.
그죠, 그죠.
위에서 내려다보는.
이게 에드가 드가의 약간 특징 같은 구도가 잡혀버려요. 네, 중앙을 살짝 비워놓고 이 인물을 약간 옆으로 옮긴다거나, 이게 다 일본 그림에서 영향을 받은 거예요. 일본 목판화의 영향을 받은 작품을 얘기할 때 빠뜨릴 수 없는 게 이 그림이에요.
음,
저 남자, 오른쪽 남자 보시면은 지금 무릎이 잘려 있잖아요. 화면 밖으로.
그러네.
원래 저렇게 그려질 수가 없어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저런 구도를 자유롭게 썼거든요.
어,
이것도 일본 목판화 영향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이 출품됐을 때는 제목이 그냥 카페에서였어요. 그리고 잘 보면 저기 테이블에 잘 보면 유리잔에 술이 녹색이잖아요. 압생트가 녹색이잖아요.
그게, 어.
음.
그래서 이제 저기 압생트로 이해를 하는 거죠. 술잔에.
너무 먹기 싫어 보인다, 근데 여성분은.
약간 뭐 <laughs> 내려놓은 듯한 느낌도 들고.
너무 싫어 보여. 어.
아, 음,
드가 그림이 항상 저래요. 좀 뭔가 힘이 빠져있고 허망해 보이고 뭔가 좀 하기 싫어 보이고, 그러니까 이런 포착을 되게 잘해요.
음.
특이하게.
그러니까 보면은 뭐 행복해 보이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사진, 그림에.
거의 없어요, 에드가 드가 그림에는.
어. 그니까.
그리고 이 작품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요, 엄청난 조롱과 비난을 들었어요. 이 작품의 주인공이 실존 인물이에요.
응.
아,
한 명은 배우, 그리고 한 명은 판화가인데 이 그림이 공개됐을 때 얘네들 사실 알코올 중독자 아니냐, 공식 발표를 해달라고 할 정도로 파장이 일었었어요. 이 두 사람에 대한 비난이.
아, 알코올 중독인지 아닌지 얘기를 해달라고
얘기를 해달라?
얘기해달라 막 그런 걸로.
공식으로? 어.
그런 느낌도 들어요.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이 마시고 있는데 마치 드가가 몰래 그린 느낌?
아, 그럼 뭔가 파파라치 느낌인가요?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아, 근데 심지어 잘 그려주지도 않고 너무 피곤해 보이는 얼굴을 저렇게 내보내면 나 싫을 것 같은데?
아, 그니까. 아, 실제로 몰래 그린 거예요, 그럼.
그래서 이게 상황을 보면은 실제 상황이 아니라 당연히 이 드가가 이 두 사람한테 부탁해서 상황을 연출해서 그린 건데 너무 사실적으로,
아,
아, 진짜?
사실적이라는 게 막 진짜 사진 같다 이것보다도 마치 그 현장을 캐치해서 그린 것처럼 그려지면서
아.
그러니까 그냥 급하게 사진을 딱 몰래 찍은 느낌이니까.
이걸 믿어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딱 그 느낌.
어.
그래서 아마 더 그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나.
어, 아, 그러겠네.
아, 저 배우는 여자 배우인데 좀 속상했겠어요.
어, 기분 많이 나빴을 것 같은데?
<laughs> 어.
너무 짜증나죠.
어.
또 에드가 드가가 발레리나를 그릴 때 현장에서 바로 그리기도 했거든요.
음.
손이 빨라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오해가 쌓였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 예. 그런데 이 드가에게도 나름의 문제는 있었어요. 드가는 한때 여성 혐오자라는 말이 되게 많았어요.
어. 아, 진짜?
아, 여성.
아니, 여자, 다 여잔데?
근데 뭐 다 여자만 그렸는데?
그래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이런 말이 있어요.
아,
드가가 발레리나와 여성들을 그렸다고 해서 여성들을 정말 막 이렇게 좋아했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약간 별개예요.
음,
근데 이제 요즘에 와서 보면 여성만 싫어한 게 아니라 나보다 조금 못하는 애들을 원래 좀 깔보는 성격이었다.
음, 원래 잘 사는 애여서 그냥 좀 그런가 보네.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그러니까 워딩은 좀 다르겠지만 이런 말도 했어요. 여자들은 조금 무식하다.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근데 또 의외로요, 이런 것도 많이 했어요. 그림만 그린 게 아니라 발레리나들의 처우를 개선해야 된다고 좀 앞장서기도 했었고.
음,
뭐야.
그러니까 <laughs> 이때 새롭게 등장하는 여성 화가들이 있어요. 뭐 베르트 모리조라는 여성 화가나 수잔 발라동 같은 사람이 있었을 때 다른 화가들이 무시할 때 그들을 또 그림을 알려준 사람이기도 해요.
음.
진짜 츤데레네요.
되게 약간 좀 상반되는 모습이 되게 많은 작가라서
그러니까 뭐 발레리나 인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네.
그러니까.
엄청 하찮게 보면서.
어.
약간 좀 츤데레가 아닌가. 그리고 시력을 잃기 전까지 오페라하우스를 계속 들락날락거렸어요. 이렇게 그림도 그려야 되고 발레도 보면서. 자, 이게 유명해요.
음.
음,
발레 교실. 보통 발레리나 하면은 무대 위의 모습을 많이 그리는데 이런 연습하는 장면, 이런 수업하는 장면들, 이런 모습을 많이 그린 거죠.
그러네.
뭔가 동작만 생동감이 있는 게 아니라 수업 분위기가 좀 느껴질
음,
맞아요.
정도로 생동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진짜 캐치를 잘해요. 잘
어,
어,
보시면은 동작도 다 다르고
그러니까.
그니까.
앉아서 약간 포즈 취하는 사람도 있고 여러 아이들이 있어요.
어,
되게 재밌어요. 드가 그림 보면은 진짜 약간 그 시대를 직접 보는 느낌이 들어요.
음,
또 하나 볼게요.
정말 특이한 그림이죠.
네.
음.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저 왼쪽은.
그죠? 여기 막 발 이렇게 잡고 있고.
<laughs>
그림의 구도나 막 이런 막 뭐가 중앙에 있고 이런 거보다 그냥 이 순간을 빨리 포착해서 그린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게 있어요.
저 구도 자체가 굉장히 그때 혁신적이었어요.
음.
어,
그리고 저렇게 힘들어하는 모습, 뒤에서 쉬는 모습 이런 걸 다 그려주니까 이 발레리나 사이에서는 의외로 또 그렇게 평이 나쁘지 않았대요.
음.
아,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솔직한 모습을 그려주니까. 그리고 발레리나 한 명이 이 결핵으로 몸이 안 좋을 때 병원에 입원시키기 위해서 노력도 하고, 그리고
음.
오,
또 돈이 없어서 힘들어하는 무용수를 영향력 있는 그 친구한테 소개시켜주기도 하고 무용수로 이런 식으로 또 노력도 했다고
어.
이상한 사람이네.
하더라고요.
아, 완전 츤데레네.
어, 너무 너무 <laughs> 츤데레인데?
<laughs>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도 뭐 착한 일 할 때도 있고
음,
음.
가끔 뭐 범죄는 아니지만 좀 안 좋은 일 행동을 할 때도 있고 왔다 갔다 하잖아요.
맞아요. 사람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근데 그게 유독 세게 부각이 된 작가인 거죠.
음.
이제는 밝혀진 게 여성 혐오자는 아니다. <laughs>
음.
음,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아, 혐오자면 저렇게 할 수가 없지.
그죠, 그죠.
맞아요.
어.
근데 결국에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시력을 계속 잃어가요. 그리고 르누아르에게 또 둘이 친했거든요. 그런 말도 해요.
음,
이제 색을 거의 볼 수 없다 하는 말도 남겼을 정도죠.
음.
그리고 더 놀라운 거는 이 부분이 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눈을 거의 잃었잖아요. 촉각으로 조각을 해요.
아, 조각도 했어요.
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봐왔던 발레리나를 조각으로 만드는 거죠.
와.
이 사후에 발견된 밀랍 조각 작품들이 대략 150점 정도? 그 중에 가장 유명한 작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오,
와, 눈이 안 보이니까 저걸 이제 촉각으로 좀 이렇게 한 거구나.
그죠?
와, 진짜 예술가다.
저 치마도 지금 밀랍이에요?
치마가 실제 옷이에요.
아, 그러니까 저걸 어떻게 표현했나 깜짝 놀랐어요.
와.
그러니까 대단한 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딘딘 씨가 말한 대로 아, 진짜 찐 예술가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음.
어,
저도 보면서 눈이 먼 사람이 이걸 어떻게 만들었지?
음.
그러니까 진짜 예술을 사랑하는 사람이었나 봐요.
촉각으로.
거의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의 <laughs> 느낌으로.
음. 음.
그죠? 결혼도 안 하고 계속 작품만 만들었어요. 자, 이 조각의 주인공은요, 실제로 드가의 작업실 근처에 살던 소녀로 알려져 있는데 이 소녀가 14살쯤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조각을 만들려고 약 4년 정도를 작업했다고 알려져
어.
아,
있죠. 좀 특이한 게 아까 승원 씨가 의상 얘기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뭐 밀랍 인형이나 뭐 상점의 마네킹에 실제 옷을 입히지 진짜 조각 예술 작품에 실제 옷을 입히진 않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나름대로 파격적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런 게 겹쳐지면서 사실은 그 당시에 인정을 받지 못했었죠.
아,
이런 조각이.
아, 근데 진짜 새로운 시도를 많이 하는 작가였네요.
그죠?
근데 궁금한 게 당사자는 어떻게 했어요? 저 모델은?
실제로 이 소녀는 이 드가가 만든 밀랍 이런 조각이나 작품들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해요.
그치. 날 모델로 해줬는데.
그래서 본인이 원래 이 소녀가 저걸 가지고 싶어 했대요.
음,
근데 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진 못할 거고. 근데 드가가 나중에 그런 약속을 했대요. 이거를 브론즈로 제작해서 무상으로 주겠다라고 했는데 이 브론즈 조각으로 만들던 와중에 드가가 사망을 해요.
음.
아,
그래서 나중에 드가의 가족들이 이걸 브론즈로 만들어서 그 소녀에게 줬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아,
어, 되게 인성이 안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또 훈훈한데, 이거.
그죠? 좀 특이한 작가예요. 보면 볼수록.
어,
그래서 더 인기가 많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 당시에 이 청동 조각 중에 하나가 1988년에 뉴욕 경매에서 그 당시에 약 1,000만 달러 정도로 팔리면서 이 드가 조각 중에서는 꽤 고가로 판매된 걸로 기록이 돼 있죠.
아,
어.
그래도 꽤 오래 산 편이에요. 83세에 세상을 떠났으니까.
아유, 오래 사셨네.
네, 그래서 시력이
저 시대에 83세면 엄청 오래
그러니까, 어.
오래 살았죠.
산 거지. 어.
어렸을 때 잘 먹고 잘 살아 그래요.
그니까.
근데 말년에 좀 힘들었대요. 그러니까 결혼도 안 했고 뭐 이렇게 눈은 멀어가고 약간 이제 좀 고통스럽게 살았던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사망했을 때 그러니까 사람들과 거의 외부 교류도 안 하고 장례식도 굉장히 조용하게 세상을 떠났던 인물이죠.
어, 음, 어,
에드가 드가는 발레리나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럼에도 진짜 예술에 한 몸 바친, 어떻게 보면 일생을 예술 작품과 함께 살았던, 결혼도 안 하고 그런 예술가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자, 우리 또 비하인드 카페에 가서 잠시 쉬었다가 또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음, 음.
좋습니다.